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쉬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찾아온 엄쉬입니다. <laughs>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오늘 오랜만에 밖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어머! <gasps> 모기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어머! 어머, 여러분, 저 모기향 좀 가져볼게요. 여러분, 모기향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인사드리고. 어머, 모기가 물은 것 같아요, 얼굴. 아, 모기향부터 펴야겠어요. 오늘 왜 이렇게 정신없죠, 저? <laughs> 빨리 모기향을 피고 대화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야외에서는 뭐니뭐니 해도 저거죠. 달팽이. 모기가 엄청나요, 요즘에. 깜짝 놀랐어. 주변이 지금 막 풀이 난리도 아니죠. 지금 제가 정신이 없어서 예초기도 못 돌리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예전에 캠핑 다닐 때 쓰는 그 모기향 넣는 곳인데 이게 되게 안전하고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가. 여기다 이렇게 그냥 넣어놓으면 돼요. 좋죠? 지금 여러분들을 오랜만에 또 찾아뵈러 왔는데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laughs> 너무 보고 싶었고, 아, 사는 게 왜 이렇게 바쁘죠? <coughs> 아우, 사는 게 왜 이렇게 바쁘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엄청 바쁘시죠? 저도 직장 다니느라고 평일이 그냥 월요일, 금요일이 그냥 후딱 지나가더라고요. 토요일도 오늘은 출근했는데 내일은 또 게임을 뛰는 날이고, 어쨌든 오늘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너무 뵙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laughs> 잘 지내고 계시죠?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laughs> 지금 신랑은 집에서 저녁 준비를 하고 있고 아이들이랑 같이, 저는 밥보다 오늘 다른 게 더 땡겨가지고 제가 오늘 MRE 소개해드리려고 이걸 킨 게 아닌데, 아, 이거는 그래놀라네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MRE 뭐 다 아시니까, 그죠? 소개시켜드릴, 어머! 내가 좋아하는 치즈 spread! 나 이거 완전 좋아해요, 여러분. 이거 그 에이스 과자 있죠? 그거나 제크, 아이비 이런 걸 찍어 먹으면 진짜 꿀! 완전 꿀! <laughs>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예전에 그 제 MRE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저 완전 좋아한다고. 이거 크래커 여기다 찍어 먹어도 되는데 이건 좀 제 입엔 별로 안 맞아, 이 크래커는. 어! 진짜 또 내가 좋아하는 peanut! 아니, 나 이거는 좀 싫어해요. 이거 빵 아니야, 빵. 프렌치 토스트래요. 요런 류 빵 별로 안 좋아해요. Peanut 먹을래요. 오늘의 요리는 뭐죠? Hash brown potatoes with bacon. Hash brown potatoes with bacon. 우리 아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오렌지 주스. 얘는 peanut butter네요. 이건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들만 들어있네. 이건 패스. 이거는 신랑 주고. 초콜릿인데 protein drink powder. 이것도 빵. Cheese spread with 할라피뇨? 치즈 spread에 할라피뇨 맛이 있다? 오, 오트밀 초콜릿 chunk 쿠키. 아, 이거 별론데? Beef. 제가 좋아하는 타바스코. Beef stick? Beef stick. 또 빵. Tropical punch 가루. 별로 제 스타일 아니. 오, 치즈 spread! 몇 개나 득템했어요, 여러분. <gasps> 치즈 spread. 메이플 머핀. 난 메인이 궁금하다고. Beef. Meat 소스. 이건 맛있겠네요. 견과류. 냄새가 개밥 냄새가 나요. <coughs> 어짜. 제 스타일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약간, 어후.
개밥을 육포로 만든 느낌? <laughs> 아니, 땅콩으로 입가심해야 되겠다. 개밥으로 육포 만든 느낌이에요. 오늘은 리뷰를 할 게 있거든요. 리뷰 뭐냐? 옷 보면 아시겠지만 <laughs> 네, 총입니다. 리뷰를 할 수 있게 위탁을 주셨어요. 네, 그쵸. 저에게. 또 그분께서. <laughs> 그분이 누구냐? <laughs> 네, 바로바로 현주님이십니다. <laughs> 이거 한번 싸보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이 총을 딱 보고 느낀 건 못생겼다? <laughs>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 생김새가 아닌 총인데 이게 요거입니다, 여러분. 이 총이에요. 이 총은 MP7A1인데 이 총을 몰라요, 저는. 그냥 생긴 거 보고 뭐 이렇게 생겼어? 이랬어요. 그러니까 만들다 만 총? 약간 이 만든 분이 만들다가 그러니까 총을 반만 만든 느낌? <laughs> 반만 만든 <laughs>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앞에가 뭐가 없어. 그러니까 반이 없어진 느낌? 뭐 그런 총 같아요. 저는 원래 길고 되게 섹시하고 막 이렇게 남성스러운 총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MP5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되게 작고 뭔가 아담하고 막 좀 그렇잖아요. 근데 뭐 그 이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당연히 많으시죠. 근데 다 각자 개인의 그 취향이니까. 근데 저는 이거 보고 만들다 만 총 같다. MP5도 그래서 좀 그런 류의 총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생기다 만 것 같은 좀 작은 총. 왜냐면 전동건 라이플 하면 뭔가 길고 막 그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있나 봐요. 저는 총알못이니까. 근데 이것도 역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아직 쏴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막 그냥 보다가 느낀 게 뭐냐면 우선 너무 가볍고 되게 게임 뛰기에 진짜 괜찮다 이런 느낌을 들었어요. 게임 뛰기 너무 적합한 총 같은 느낌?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견착도 해보고 제가 이렇게 견착했을 때도 우와 뭐야 막 그 약간 신세계? 너무 가볍고 약간 진짜로 와 이거 들고 뛰면은 뛰기 되게 괜찮다 느낌을 받은 총이에요. 모양은 제 맘에 안 들고 다 별론데 뛰면은 진짜 좀 덜 힘들 것 같아요. 뭐 총을 안 든 느낌일 것 같기도 해요. 왠지. 견착했을 때도 뭐 제가 이런 스톡 안 좋아하거든요. 그 MP5 얍실한 이런 스톡이 저는 되게 정이 안 가요. 이런 느낌? <laughs> 근데 얘는 우선 총이 이렇게 생겨서 그런지 얘랑 얘랑 어울려요. 나쁘지 않아요. 되게. 그래서 되게 처음에 막 총 뭐야 뭐 이렇게 생겼어 이랬는데 와, 이거 들고 게임 뛰면 되게 좋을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아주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느낌이 너무 총 들고 뛸 때 느낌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점이 마음에 들어요. 이 외형은 절대 제 스타일은 아닌데 게임 뛰기 아주 좋은 총인 것 같은 느낌? 스톡도 이렇게 짧게 하고 이것도 접고 이렇게 하면 갖고 다니기가 너무 좋네요. 작아서. 진짜 완전 완전 작아. 아무튼 뭐 되게 요상하게 생겼어요, 총이. 쏴보고 싶어요. 어떤 느낌일지 되게 궁금해요. 모양만 좀 정이 안 가는 것 뿐이지 되게 느낌이 있어요. 그죠? 특이해. 뭐 어떻게 총을 이게 왜 이렇게 만든 거죠? 실내에서 건물전 이럴 때 아주 유용한가? 뭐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겠죠. <laughs> 아예 모르겠다. 신랑 요리하느라고 바쁠래나? 아, 여기다가 라면을 끓여 먹을까요, 차라리? 오랜만에? 라면? 아, 라면이 집에 삼양라면밖에 없어. 이건 아버님이 사다 놓으신 건데 저는 진라면밖에 안 먹거든요. 진라면 매니아예요. 삼양라면은 햄맛 나가지고 안 좋아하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이거에다가 김치를 넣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달팽이 목양 겹쳐있는 거 뺄 때 잘 부러뜨리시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 가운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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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살살살살 눌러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렇게 쉽게. 알고 계셨나요? 가운데를 이렇게 살살살살 누르면서 한다는 거? <laughs> 꿀팁 아니에요? <laughs> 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많잖아요. 뒤에서 이렇게 살살살살 누르면서 이렇게 분리. 짱이죠? 모양 이쁘다. 오늘 총의 리뷰는 아주 깔끔했죠, 여러분? <laughs> 깔끔하고 간단했습니다. <laughs> 선뜻 귀한 총을 저에게 리뷰를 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주님.
잠깐 들어갔다 나왔더니 아들이 계란말이를 했고 지금 신랑이 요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깔끔하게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김 나는 거 보이세요? 보글보글 끓고 있죠. 이제 면을 투하해야겠어요. 또 물렸어 지금. 아! 엄마랑 같이 만든 김. 여러분, 노을이 지고 있어요. 보이세요? 본의 아니게 라면 먹방을 하게 됐네요. 여러분, 목이 너무 많이 뜯겼어요. 저는 좀 이따가 장비 점검을 하고 가방을 챙겨야 돼요. 총가방을. 안전 장비도 챙기고 이것저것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잠을 일찍 자고 내일 일어나야지 게임을 잘 뛸 수 있겠죠? <laughs> 그럼 저는 너무 깜깜해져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총 쏘는 영상에서 만나요. 뿅! 제가 깨물 뛰러 나갔다 왔거든요. 그리고 좀 전에 방금 막 들어왔어요. 방금 들어와서 오늘 닭백숙으로 몸보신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장을 보고 들어와서 지금 얼른 닭 손질을 해서 물을 끓여놓고 총을 쏘러 나왔습니다. <laughs> 너무 배가 고파요, 지금. 닭백숙을 먹고 힘을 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나 너무 힘이 없어요, 여러분. <laughs> 왜 이래. 그리고 오늘 또 저희 제로팀에 새로운 분들이 두 분인가 오셨는데 너무 반갑습니다. <gasps> 너무 좋아요. 팀원분들이 늘고 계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그분들도 되게 열심히 뛰시고 멋지시더라고요. 저희 제로팀과 함께 또 열심히 게임을 뛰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자주자주 뵀으면 좋겠네요. <laughs> 얼른 이거를 이제 싸볼 건데 지금 이 총의 가장 큰 단점을 알아놨어요. 지금 배터리를 넣으려고 배터리를 여기다가 넣어야 되는데 이 앞을 빼가지고 여기다 넣는 건데 웬일이니 웬일이니 이게 배터리 수납 공간이 너무 좁아가지고 뭐 총이 작으니 뭐 배터리 들어가는 공간도 좁나봐요. 어머, 이거 갖고 있는 배터리 이거 겨우 넣었어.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닫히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 총을 쏠 때는 그럼 뭐 배터리를 바깥으로 빼놓고 이렇게 덜렁덜렁 쏘던가 뭐 이런 상태로 쏴야 되나봐요. 그럴 수 있나? 또 작은 배터리가 있어요, 이거보다? 이게 제일 작은 거 아닌가? 되게 불편하네요. 총이 좀 그러네. 아니, 배터리를 넣어서 쏘는 전동건인데 배터리가 안 들어가면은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리고 탄도 좀밖에 안 들어가요. 이건 연사탄창은 쓸 수 없는 총인가요? 이거는? 노멀밖에 안 되는 건가? 안전을 풀고 총이 우선 너무 가볍네요. 진짜 쏘면서도 진짜 너무 가볍다. 막 내가 마치 핸드건을 견착하고 <laughs> 쏘는 느낌? <laughs> 아, 로니킷이랑 비교하자면 로니킷 같은, 약간 로니킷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냥 약간 이 가볍고 그러다 보니까 로니킷 느낌이 살짝 나네요. 들었을 때. 그래서 격발할 때도 되게 지금 엄청 가볍고 게임을 들고 뛴다면 정말 재밌을 것 같은, 되게 가벼운 몸과 마음으로 게임을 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뭐 그렇게 엄청 가볍네요, 완전. 이번에는 연발로 해서 한번 쏴볼게요. 탄을 갈고 탄을 다 썼으니까. 바람이 너무 부는데요?
<laughs> 여러분 이거 뭐예요? 뭐 그냥 이게 그냥 총이 아주 되게 가볍게 또도도도도도도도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요. 어머 잠깐만, 잠깐만요, 다 썼어요. 어머 너무 아쉽게 너무 다 써버렸네. 되게 신기하게 나가네. 이게 이 총알이 날아가는 게 일렬로 다 보여요. 일렬로 그냥 지금 내가 쏘고 있는 그 여기다 탄을 채운 그 개수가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그냥 몽땅 다 한꺼번에 그냥 또도도도도도 하고 이렇게 날아가요, 여러분. 어머, 또 뭐 이런 총이 다 있지? 되게 여러분 신기하게 날아가요. 완전 그냥 또도도도도도도도도 하고 일렬로 애들이 줄지어서 그냥 되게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날아가네요, 애들이. <laughs> 이걸 어떻게 표현하죠, 여러분? 아주 다른 그 라이플하고 다르게 나가네? 이것은 마치 그 총알들이 흰색 줄을 만드는 느낌? 이 하얀 총알들이 이렇게 줄을 만들어서 이렇게 날아가는 느낌? 뭐 일렬로 아주 사이좋게 일렬로 쪼르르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날아가는 느낌이라고 <laughs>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서바이벌 할 때 이거 연발은 완전 그냥 한 사람을 가볍게 죽이기 좋은? <laughs> 가벼운 마음으로 죽이기 좋은? <laughs> 아, 몰라. 아, 모르겠네요, 여러분. 와, 이거 되게 재미있는 총이네요. 서바이벌 하시는 그 여성분들 아주 강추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도 뛰기 아주 좋은 것 같은데요? 어때?
오, 진짜 가볍다.
그지? 느낌 괜찮지?
응, 응.
견착해봐. 잠깐 나와도 돼? 이 밑에만? 일로 와봐. 얼굴 좀 안 나오게 밑에만. 내 목만 나와도 되잖아. <laughs> 더 내려서. 자, 일로 와봐.
그냥 써야겠다.
지금 탄이 없어.
아, 그래?
엄마가 탄 더 채울까?
서준아, 어때? 느낌? 총 쏘니까?
반동 1도 없고.
반동은 없지.
어. 총알이 일렬로 그냥 쭈룩 줄지어서 나가는 게 눈에 보여. 그리고 엄청 가벼워서 반동이 1도 없어서 이건 어린애들이 딱 쓰기 좋을 것 같은 총?
그리고? 그럼 나중에 너 서바이벌 할 때 이런 총은 어때?
그래?
좋아? 괜찮아? 이런 총도?
어, 어, 어.
근데 괜찮아? 재밌어?
어, <laughs> 재밌어. 엄청 재밌어.
어, 그래?
응. 나도 나중에 게임 뜰 때쯤? 그때 되면은 나도 이거 하나 사줘, 이거. 나도 이거 쓰고 다니게.
근데 엄마 아빠가 싸. 집에 총 많잖아. 그렇게 총은 쉽게 살 수 있는 게 아니야, 서준아.
너 돈 모으면 되지 뭐.
좀 열심히 모아서 네 돈으로 사.
그럼 내가 내일 다 돈 뿌릴게.
그래.
네가 뿌릴 거야? 그래, 엄마도 하나 사줘.
그래서 엄마한테 뿌려줄게.
고마워. 고마워. 이 총이 제가 생각했을 때 최대 장점은 가볍고 뭐 반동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지만 뭐 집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집탄. 어쨌든 가벼운 마음으로 가볍게 쏠 수 있는 가벼운 총? 뭐 그런 느낌인 것 같고, 단점? 단점이라면은 굳이 꼽자면 배터리 수납하는 게 너무 어렵다는 거? 저 그런 거 좀 싫어하거든요. 배터리. 그래서 항상 제 라이플 스톡도 배터리 잘 들어가는 그런 스톡이 좋지 막 어거지로 끼워놓고 막 이러는 거 너무 불편하고 싫은데 그게 좀 단점이네요. 이거 뭐 해결 방법이 있나요? 잘 모르겠네. 배터리 수납 공간 너무 어렵고 이거 탄이 너무 많이 안 들어가니까 연발 쏠 때 그때 좀 아쉽네요. 그래도 나름 재밌고 귀여운 총이었던 것 같아요. 가벼워서 우선 좋네요. 진짜 확실히 이런 거 뭐 내 아들, 어머! 봐라! 어머! 깜짝 놀랐어. 어쨌든 가벼워서 좋았던 총입니다. 제 스타일은 어쨌든 아니라는 거. <laughs> 제 스타일은 아니라는 거. 어쨌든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제는 저는 닭백숙을 먹으러 또 얼마큼 진행되고 있는지 닭백숙을 보러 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다음에 바람 분다. 민준이도 빠빠이 하고 싶으면 와, 일로. 여러분, 저는 그럼 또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즐거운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들이랑 빠빠이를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빠빠빠빠빵 빵! 민준이도 같이 따다다다당 땅! <laughs> 아우, 잘하네.